안녕하세요. 김태훈 목사입니다. 뚜벅뚜벅 메시지. 오늘은 시편묵상 일흔아홉 번째, 인생의 밤이 무서울 때 이렇게 하라. 인생의 밤이 무서울 때 이렇게 하라. 시편 칠십구 편 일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 가지고 함께 뚜벅뚜벅 걸어가겠습니다. 시편 칠십구 편은 이스라엘의 예루살렘 성전이 하나님의 징계로 이방 민족에게 무너졌을 때 기록된 시편입니다. 일 절에서 사 절을 보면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에 이방인들이 난입하여 성전을 더럽히고 모든 것을 불태우고 파괴했습니다. 일 절, 하나님, 이방 나라들이 주님의 땅으로 들어와서 주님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을 돌무더기로 만들었습니다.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없이 죽었으나 시체를 묻어줄 사람이 없어서 새와 들짐승들이 먹었습니다. 이 모습을 본 주위의 에돔과 모압과 암몬 사람들이 조롱을 하지요. 이런 일을 목격하는 시편 기자는 참으로 비참했으며 두려웠습니다. 이런 상황을 만났을 때 비로소 그의 믿음이 어떤 믿음인지 드러납니다. 우리는 밤에 혼자 있다고 무섭지 않습니다. 어린아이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는 좀 어른이 됐잖아요. 어린아이 때는 밤에 집에 혼자 있는다는 것만으로도 무서웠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 그 정도로는 더 이상 두렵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인생의 밤도 두렵지 않습니까? 예수를 믿었으니 앞이 캄캄할 정도로 어둠이 닥치고 의지할 사람이 아무도 없을 때를 만나도 두렵지 않습니까? 우리는 어린아이가 아닙니다. 여러분, 믿음도 그처럼 어린아이 믿음이 아니어야 합니다. 평소에는 자신의 믿음이 어린아이의 믿음인지 어른의 믿음인지 한번 보셔야 되는데 잘 몰라요. 여러분, 평소에는 몰라요. 두려운 밤이 닥칠 때 드러나게 됩니다. 시편 기자는 그런 상황에서도 여전히 기도합니다. 오 절, 주님, 언제까지입니까? 영원히 노여워하시렵니까? 언제까지 주님의 진노하심이 불길처럼 타오를 것입니까? 성전도 지켜보지 못하는 하나님, 아니 성전도 지켜주시지 못하는 하나님, 당신의 백성도 지켜주지 못한다는 그런 못, 당신의 백성도 지켜주지 못하는 하나님이지만 그는 여전히 하나님을 믿고 있었다는 거죠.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이런 끔찍한 일이 일어난 것이 끊임없이 하나님을 배신하고 불순종하였던 죄 때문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그 징계를 거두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을 결국 회복시켜 주셨죠. 그 배후에는 이러한 간절한 회개와 부르짖는 기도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기도도 믿음의 증거입니다. 믿음이 없었다면 이렇게 기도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시편 기자의 기도 속에는 어린아이의 믿음도 드러납니다. 그는 자신들이 죄를 지었지만 자신들을 멸망시키는 이방인들은 아예 하나님을 믿지도 않으니 더 나쁘지 않느냐고 호소하죠. 육 절, 주님을 알지 못하는 저 이방인들에게나 주님의 진노를 쏟아 주십시오. 주님의 이름을 부르짖지 않는 저 나라들 위에 쏟아 부어 주십시오. 십 절, 어찌 이방인들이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면서 비웃게 버려두시겠습니까? 십이 절, 주님, 우리 이웃 나라들이 주님을 모독한 그 모독을 그들의 품에다가 일곱 배로 갚아주십시오.
그의 기도 속에는 원망도 두려움도 가득했습니다. 십삼 절 보세요. 그때에 주님의 백성, 주님께서 기르시는 양떼인 우리가 주님께 영원히 감사를 드리렵니다. 대대로 주님께 찬양을 드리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을 다 멸하 주실 때 감사하고 찬양하겠다고 했습니다. 지금은 감사하고 찬양할 수 없다는 거죠. 이것이 그들의 믿음의 한계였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을 무너뜨렸던 나라들과 조롱하던 주위 나라들은 완전히 역사에서 사라졌잖아요. 그러나 시편 기자는 그 모든 것을 보지 못합니다. 기도는 하지만 그의 마음은 눈앞에 일어나는 끔찍한 일들로 인하여 몸서리칠 뿐입니다. 그가 고통스러웠던 것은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역사를 시작부터 끝까지 전체를 볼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중간에 한 부분만 보니 하나님이 이해가 되지도 않고 두려웠고 심지어 하나님 원망스럽기로 했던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은혜로우신 하나님입니다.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전 과정을 보면 누구나 그렇게 고백할 것입니다. 천국 가면 억울하다고 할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모든 과정을 알고 나면 하나님 잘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할 뿐입니다. 그러나 순간순간만 보면 문제가 달라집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하나님이요 사랑의 하나님이심이 이해도 안 되고 믿어지지도 않고 원망스럽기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의 근거를 변화되는 환경과 펼쳐지는 상황에 두면 안 됩니다. 변함이 없는 말씀의 믿음의 뿌리를 두어야 합니다. 이것이요 어른의 믿음인 것입니다. 이것이요 성숙한 믿음인 것입니다. 이것이 진짜 고난을 이겨내는 승리의 믿음입니다. 더블유이씨, 더블유이씨 선교의 국제총재였던 로먼 그럼 선교사가 새내기 선교사 시절 콩고에서 사역하였는데 이 사역의 열매가 없어서 너무나도 낙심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런던에서 펜 루이스 여사가 쓴 소책자 하나가 도착했습니다. 그 책에서 그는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십자가 복음에 대해서 읽게 되지요. 그날 밤을 새우면서 고뇌합니다. 충격은 받았지만 자신이 이미 죽었다는 사실을 믿기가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그때 성령께서 그의 마음에 질문을 던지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정말로 죽으셨는가? 네, 주님. 예수님은 정말로 죽었습니다. 그러면 너도 그렇단다. 그분께서 죽으실 때 네가 그분 안에 있었기 때문이다. 그 순간 갑자기 눈이 열렸습니다. 나는 눈이 뜨였다. 나는 그에게 도달하기 위해서 몸부림칠 필요가 없었다. 나는 이미 그분 안에 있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묻혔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들림 받았다. 나는 천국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앉았다. 그는 드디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가능한 십자가 안에서의 죽음과 부활 생명으로 사는 복음을 믿음으로 받아들였습니다.
다음날 아침 노먼은 빈 카드를 가져와서 묘비를 그린 후에 다음과 같은 글을 새겨놓았습니다. 노만 그럽은 그리스도와 함께 이곳에 묻히다. 그 후 그는 이 말씀을 붙잡고 살았습니다. 그 말씀으로 모든 역경을 이겨내고 더블유이씨 국제선교를 놀랍게 발전시키는 하나님의 유용한 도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말, 이처럼 말씀을 붙잡고 사는 사람이 어른의 믿음입니다. 그때 환경과 형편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게 되지요. 나이만 들면 안 됩니다. 믿음도 함께 성장해야 됩니다. 우리의 믿음이 자랐는지 아닌지는 예수님이 얼마나 크게 여겨지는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지낸 만큼 예수님은 점점 커지셨습니다. 처음에는 예수님이 진정 그리스도인지 긴가민가 했지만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되었고, 십자가 질 때 잠시 시험은 있었지만 부활의 주님으로 만나게 되었고 내주하심으로 온 열방으로 나아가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이 달라진 것이 아닙니다. 제자들의 믿음이 달라진 것이죠. 우리도 예수님과 동행하는 기간이 길면 길수록 그분은 더 커지셔야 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대개 사정은 정반대입니다. 왜 믿을수록 예수님이 작아 보여요? 정말 예수님을 처음 믿었을 때는 큰 분으로 여겼습니다. 내 인생을 구원할 뿐 아니라 만왕의 왕으로 여겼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은 시간이 지날수록 예수님이 점점 작아지십니다. 주님 때문에 깜짝 놀랄 일은 줄어들고요. 그분에게 지루함을 느낍니다. 아는 것도 많아지고 맞는 것도 커졌습니다. 그래서 집사가 되고 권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전도사가 되고 목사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 아닙니다. 자신의 조그만 어려움도 해결할 줄 뿐으로도 믿어지지 않는 기가 막힌 일이 벌어지잖아요. 희한하죠. 여러분은 예수님 때문에 놀라십니까? 예수님 때문에 놀라신 적이 최근 언제였습니까? 그래서 스캔들을 일으키는 목사가 나오는 거고요. 은밀한 죄를 짓는, 짓는 것도 막을 수 없는 정도로 여러분, 그에게 예수님이 작은 것이에요. 그것은 그동안 실제로 예수님 그분을 믿고 따른 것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죄송합니다. 교회만 다닌 것이고 교리를 안 것에 불과했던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너무나 힘든 환경이 닥칠 때가 있습니다. 어떤 도움의 손길도 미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를 준비해야 됩니다. 교회 다닌 세월이 길고 나이가 들었다고 믿음도 저절로 자랐을 것이라고 착각하면 안 됩니다. 밤이 무섭지 않다고 인생의 밤도 무섭지 않을 것이라고 착각하면 안 됩니다. 이런 믿음으로는 감당할 수 없을 때가 오게 됩니다. 어린아이를 보십시오. 사랑스럽고 귀하긴 하지만 얼마나 아슬아슬합니까? 넘어질까? 다치지는 않을까? 잘못되고 탈이 나지 않을까? 해함을 받지 않을까? 이것이 우리를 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아닐까요? 이왕이면 여러분, 믿음이 굳게 서는 어른의 믿음으로 성장해서 넉넉히 이겨내고 승리하는, 그래서 모든 것을 하나님이 하셨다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